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한 의사 불로우유 먹고 환자 응급실에 실려왔다고 폭로를 했습니다. 네, 참 안타까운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네, MBC PD수첩에서 이 내용이 나왔죠. 그래서 이자가 이 거짓 신인이 본인의 이름 또는 본인의 얼굴이 붙은 우유를 불로 우유다라고 말을 하고 그 효능을 믿고 대량으로 섭취하는 이들도 많다라는 것입니다. 가톨릭대학교 성 빈센트 병원의 한 의사는 지난해 4월에 자신의 병원 응급실로 한 남성이 실려왔는데 그 환자가 먹은 것이 일명 불로 우유였다, 이렇게 폭로를 했습니다. 네, 이거 참 안타까운 일이 아닐 수가 없어요. 전에도 우리가 MBC 실화탐사대 이 방송을 보면서 굉장히 많은 분노를 했죠. JTBC에서도 나왔고 웨이브에서도 이 방송을 했는데, 그때도 보면은 간암 환자가 이 교주한테 어떻게 해야 됩니까? 여기 복수가 차가지고 힘듭니다, 이런 얘기를 하니까 이 거짓 신인이 병원에 가서 안 빼줄 거야 라고 하면서 자기가 천사를 넣어줘야 된다, 이런 망발을 합니다. 이자를 가만둬야 되는가, 지금 생각해도 아주 그냥 열불이 나는데요. 그래서 이 많은 사람들의 건강, 이 건강을 가지고 장난질을 해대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 우유라는 것이 멸균, 살균, 밀봉입니다. 그래서 이 뚜껑을 열어놓게 되면은 이 공기 중에 미생물들이 들어가요. 세균들이 들어가기 때문에 썩어버립니다. 그래서 요즘에는 멸균으로 해가지고 포장하는 멸균 포장술이 발달이 돼 있어가지고 우유를 멸균 살균한 다음에 그 다음에 밀봉을 해버리거든요. 그래가지고 이 살균 포장을 해버리니까 이 우유가 유통기한이 상당히 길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요걸 이용하고 있는 거죠. 요걸 이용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일반 상식이거든요. 근데 일반 이제 나이 드신 분들은 잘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아, 우유가 안 썩는다? 너무 신기하다. 우유가 원래 잘 썩는데 왜 잘 안 썩을까? 이 거짓 신이 또 그렇게 떠들어대죠. 그래가지고 이 우유를 완전히 이걸 만병통치약으로 믿고 마시는 사람들이 있는 거죠. 또 거짓 신이 그렇게 떠들어댑니다. 만병통치약이 될 것처럼. 그러니까 모든 게 이 거짓 신인 이 입에서 나온 그러한 얘기들이죠. 그래서 지금 이렇게 피해자들이 나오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게 대한민국 의료계가 지금 무슨 뭐 파업할 때가 아니에요. 네, 이자부터 잡아야 된다. 네, 사회 정의를 바로 세워야 되고 보건복지부나 식약처도 강하게 일어나지 않으면 안 된다. 네, 그리고 또 이 불로 우유에 대한 논문을 조작했다 했던 그 대학교 그리고 교육부도 가만히 있을 문제가 아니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이 지금 대한민국 전체가 병 들어가고 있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고요. 이 가뜩이나 대한민국 저출산, 고령화, 자살률, 서민경제 붕괴로 인해서 국민들이 고통스러운데 한쪽에서는 이렇게 거짓말로 대중을 속이고 그리고 얄팍한 지식으로 이것으로 전 국민을 대상으로 속여가지고 건강을 위협하는 그러한 일이 벌어진다라면은 이것은 너무나 슬픈 일이 아닐 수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자에 대해서 의료계도 강하게 일어나야 되고 보건복지부나 특히 식약처는 책임감을 느껴야 된다. 여기에 대해서 문제점을 지적하지 않고 여기에 대해서 계속해서 이렇게 방치해 놨다가는 내 가족, 내 소중한 가족들도 나중에 저자의 거짓에 속아가지고 그 신도가 돼가지고 천사를 살 수도 있고 죄사함을 살 수도 있고 천국 티켓을 살 수도 있고 그때는 저 사람이 진짜 내 가족인가 이렇게 생각을 안 할 수가 없는 그러한 지경까지 가겠죠. 거기에다가 가족들이 이자의 사진을 붙여놓고 이것이 만병통치약인 것처럼 먹고 있다? 그러면은 얼마나 분노하겠습니까? 그래서 이자에 대해서는 이제 대한민국 국민들이 마지막 심판을 할 때가 왔다. 저는 그렇게 말씀을 드립니다.